시니어 파크골프채 완전 정리. 이 영상 하나면 채 고르는 걱정 끝입니다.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정말 많이 문의하셨던 주제, 바로 파크골프채 고르는 법에 대해 속 시원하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리해드리는 채의 정보는 더보기란을 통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파크골프, 이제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건강, 친구, 생활 리듬, 삶의 활력이 되어주는 정말 소중한 운동이죠. 그런데 막상 채를 사려고 하면 너무 어렵습니다. 어떤 브랜드가 좋은지, 얼마짜리를 사야 잘 샀다는 소리를 듣는지, 나는 돈 좀 써도 되는 사람인데 어떤 채가 고급인지, 반대로 돈 아끼면서도 좋은 채는 무엇인지. 요즘은 다들 쿠팡에서 많이 사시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쿠팡에서 판매량이 많은 채는 무엇인지, 초보 시니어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모델은 어떤 것인지까지 오늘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하나면 됩니다. 더 이상 인터넷에서 여기저기 검색할 필요도 없고, 매장 가서 직원 말만 믿고 비싼 채 사오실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은 파크골프채를 내가 원하는 가격, 내가 원하는 품질로 딱 맞게 고를 수 있어요. 시작하기 전 당부드릴 말씀은, 파크골프채는 개인의 체력과 손맛에 따라 느낌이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평균적인 시니어 기준으로 정리해드렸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파크골프채. 기본만 알아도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여러분, 파크골프채는 사실 구조가 간단합니다. 그런데 왜 고르기 어렵냐? 여러분이 처음 보는 용어가 많기 때문이에요. 무게는 몇 그램? 길이는 몇 센티미터? 헤드는 목재인가? 합성수지인가? 샤프트가 카본인지 유리섬유인지? 규격은 맞는 채인지? 이런 걸 처음부터 외우려고 하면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딱 기본만, 가장 중요한 것만 알려드릴게요. 첫째, 길이 75에서 86cm. 대한파크골프협회 규격은 75cm에서 86cm까지예요. 그런데 실제로 파는 제품은 대부분 82cm에서 86cm 사이입니다. 남성 85cm에서 86cm, 여성 82cm에서 84cm. 이 기준이면 거의 맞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길이가 맞지 않으면 허리와 골반이 고생합니다. 파크골프는 서서 치고 걷고 또 서서 치고 반복하는 운동이라 허리 부담이 오기 쉽습니다. 그래서 길이가 정말 중요해요. 확인 방법은 간단해요. 채를 세워서 잡아보고 허리를 너무 숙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어드레스가 나오면 딱 맞는 길이입니다.
둘째, 무게 430g에서 600g. 무게도 규격이 정해져 있어요. 하지만 실제 구매할 때는 이런 기준으로 기억하세요. 남성 540g에서 570g. 여성 체력이 약하신 분 490g에서 520g. 너무 가벼우면 손맛이 없고, 너무 무거우면 어깨와 팔에 무리가 오죠. 여러분이 파크골프채를 들어보시면 바로 느낌이 옵니다. 하루 종일 쳐도 되겠다. 이 느낌이 들면 무게가 맞는 거예요. 셋째, 헤드 목재 합성수지. 파크골프의 재미는 사실 소리와 손맛에서 많이 옵니다. 헤드가 어떤 목재인지 어떤 구조인지에 따라 소리가 달라지죠. 타구 소리가 딱 맑고 단단한 느낌 좋은 채, 텁, 퉁 답답한 느낌 헤드 품질이 떨어짐. 이걸로도 구분이 됩니다. 넷째, 샤프트 막대 소재 카본 추천. 카본은 가볍고 탄성이 좋아서 시니어에게 제일 좋아요. 유리섬유는 조금 무겁고 탄성이 낮아서 입문용으로는 무난하지만 오랫동안 7분이라면 카본이 더 좋습니다. 다섯째, 그립 손에 착 붙는지. 그립은 직접 잡아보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손에 땀나는 분은 미끄럼 방지 패턴 있는 걸로 추천해요. 너무 두꺼우면 손가락이 아프고 너무 얇으면 힘 조절이 어려워요. 이 5가지가 진짜 기본입니다. 경험상 길이, 무게, 헤드 소리, 그립 편안함. 이 4가지만 제대로 보면 99% 성공해요. 브랜드 쉽게 이해하기. 싸다고 나쁜 거 아니고 비싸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다. 제가 브랜드를 아주 쉽게 분류해 드릴게요. 가성비 브랜드 입문용. 가격 부담 적고 세트 구성 많음. 데이비드, 렌스메이트, 하타치, 카이로스. 이 브랜드들은 처음 시작할 때 정말 좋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내구성은 충분히 좋아요. 특히 데이비드와 렌스메이트는 시니어 사용 후기가 많습니다. 중급 상급 브랜드 퀄리티 좋아짐. 미즈노, 피닉스, 혼마, 아와. 이 브랜드들은 한번 잡아보면 마감부터 달라요. 소리, 타구감, 헤드 느낌. 확실히 가격만큼 품질이 올라갑니다. 미즈노는 안정성, 혼마는 고급스러움, 피닉스는 국산 감성, 아화는 고급 헤드감. 이런 개성이 있어요. 이제 가장 고민되는 부분, 얼마짜리를 사야 잘 샀다고 할까? 여기서 시니어분들 고민이 제일 많습니다. 제가 아주 명확하게 구분해 드릴게요. 20만원에서 30만원대 입문 시니어에게 최적. 여러분이 파크골프를 처음 시작한다? 그럼 이 구간이면 충분합니다. 대표 모델 데이비드 DP101 렌스메이트 3 스타 세트 하타치 PH2152 카이로스 6종 세트.
입문자용은 사실 20만원, 30만원대 세트가 제일 가성비 좋아요. 40만원에서 80만원대 오 좋은 채 쓰시네 수준. 파크골프 한 지 몇 달 지나고 아, 나 이거 계속 할 것 같다. 이런 느낌 들면 이 구간 추천합니다. 대표 모델 미즈노 MS03, 미즈노 GX01, 피닉스 K05, 혼마 PX001. 이 가격대는 동호회에서 욕먹을 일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오장비 좀 쓰네 합니다. 100만원에서 180만원대 프리미엄 명품 영역. 여기부터는 기능 감성 브랜드가 모두 들어가요. 대표 모델 혼마 S01 아와 430H. 정말 손맛, 소리, 마감이 다릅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돈 좀 쓰셨네요. 이게 한 번에 느껴집니다. 쿠팡 판매량 기반 진짜 시니어들이 많이 산 입문 top5. 쿠팡은 판매 리뷰 평점이 모두 반영된 시스템이라 진짜 사람들이 많이 산 제품을 확인하기 정말 좋아요. 실제 많이 팔린 모델 top5는 이렇습니다. 데이비드 DP101 세트. 입문자 후기 가장 많음. 구성 실속 있고 내구성 좋음. 실패 없는 선택. 렌스메이트 3 스타 풀세트. 쿠팡에서 1위 표시 자주 뜸. 가격 대비 구성 훌륭함. 초보자 만족도 높음. 하타치 PH152. 일본 입문용 베스트 모델. 타구감 안정적. 미즈노 S713 PG01 입문 중급. 브랜드 믿고 사는 모델. 파크 골프장 가도 인지도 높음. 카이로스 6종 세트. 부담 없는 가격. 풀세트 구성. 마지막으로 파크골프채 살 때 절대 잊으면 안 되는 6가지. 무게 너무 무거우면 손목 어깨 팔꿈치 다칩니다. 길이 허리에 부담 없는 자세가 나오는지 확인. 헤드 소리 맑게 딱 하는 채가 좋은 채입니다. 그립감 손에 맞아야 오래 칩니다. 공인 규격 여부 대회 나갈 생각 있으면 필수. AS 가능 여부 국산은 AS 편하고 일본 직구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내용만 기억하시면 파크골프채 고르는 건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20만원에서 30만원대 세트, 계속할 것 같으면 40만원에서 80만원대 중급 모델, 과시 프리미엄 원하면 100만원 이상. 그리고 채를 살 때는 무게, 길이, 헤드 소리, 그립감. 이 네 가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내용은 많은 시니어분들의 후기와 실제 판매 경향을 바탕으로 한 일반적인 기준입니다. 개인마다 맞는 채는 반드시 다를 수 있습니다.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과 즐거운 일상이 파크골프와 함께 오래오래 이어지시길 바랍니다.